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그 1심, 2심에 대한 판결 공부기는 하지만 제가 여러 여기서 보니까 꼭 앉아 우리 집합건물에서 꼭 필요한 부분에서 뭐냐면 층간소음 있죠. 층간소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임차인이 들어왔는데 위층에서 예를 들어서 층간소음이 있어가지고 본인은 어쩔 수 없이 여기 도저히 못 살겠다라고 해가지고 임대인에게 결국에는 본인들은 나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나갈 수 있는 건지, 계약 기간이 아직 만료되지 않았는데도 나갈 수 있는지 이제 이런 부분인데, 결론적으로는 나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는 좀 중요한 사항이라서 한번 보도록 하죠. 갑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갑 소유 아파트에 입주한 을이 위층 세대와의 층간소음 문제로 인해서 그래 갑에게, 그 소유주에게 임대차 계약의 합의 해지를 요구하였다가 거절당하자 어떻게 됐느냐면, 입주 후 지속적으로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을 정한 기준을 초과하는 층간소음이 발생하여 임차인이 정신적인 고통을 받고 있는데도 임대인인 갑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계약 존속 중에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와 수선 의무를 위반하였다며 갑을 상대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보증금 반환을 구한 사건입니다. 그럴듯하죠, 여러분들. 이게 참 이게 원고 측, 피고 측 양 변호사분들마다 이러한 본인들마다의 주장과 그 근거라든지 그 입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한 주장에 따른 입증을 나름대로는 할 거라는 거죠. 그 임대인에게는 임대차 존속 기간 중에 목적물을 임차인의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로 유지시킬 적극적인 의무와 임차 목적물의 파손이라든지 기타 장애가 발생하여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를 수선할 의무가 있는 걸 맞죠. 그쵸? 층간소음과 같은 외부적 요인과 관련의 장애는 임차 목적분의 성능과 관련된 것이므로 관련 법령에서 정한 기준이 있다면은 이를 기준으로 사용 수익의 장애 여부나 수선 필요성을 판단해야 하는 거는 맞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공동주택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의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층간소음 부분은. 또 공동주택관리법 제20조 제5항에 따라 제정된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 제3조에서 정한 기준은 공동주택의 사용자 사이에 준수해야 할 행위 기준이라는 겁니다. 소유자가 준수해야 될 게 아니고 사용자 사이에 준수해야 할 행위 기준이지, 공동주택 그 물건 그 자체가 그 준수해야 할 물적 기준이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대인인 갑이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의무라든지 수선 의무를 위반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을의 청구를 기각한 경우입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요것도 여러분들 저는 볼 때는 아주 타당하면서 아주 건실한 이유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한번 잘 우리가 좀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